한 사람이 진정 세상을 바꾸고 싶어 할 때
した時、
비로소 한 사람의 힘이 얼마나 미약한지 깨닫는다.
人は己の無力
성녀는 인류에게 모든 것을 바쳤지만 돌아온 건 무자비한 족쇄와 올감이었다. 세상은 이렇게나 혼돈하다.
それは
공평하지도 합리적이지도 않다. 영웅을 박해하고 악인에 배불린다. 추악함이 판치고 아름다움은 설 곳이 없다. 이 세상의 악의를 악인으로서 처단하노라. 이것은 그녀와 내일의 거리다. 이것은 그녀를 향한 세상의 무자비한 반격이다. 하지만 그녀의 신도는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 사람은 영혼이 떠나는 순간 다시 되살아날 수가 없다. 세상은 의식이 새로운 그릇을 택할 수 있게 허락했지만 그릇은 흩어져 버린 의식을 품도록 허락하지 않았다. 유일한 그녀를 구하기 위해선 난 오직 과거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창조하는 수밖에 없다. 이 새로운 미래는 그녀를 위한 그녀만의 시공이 될 것이다.